안녕하십니까. 원리 강사 김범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만물의 성장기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창조 과정을 보면 성서에 하나님께서 첫째 날 이렇게 해서 천지가 혼동하고 공허한 가운데 빛을 창조하신 데에서부터 출발하여 둘째 날, 셋째 날, 그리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이렇게 기록하시면서 둘째 날에는 물이 있는 물을 창조하시고 그 다음에 셋째 날에는 물과 바다를 갈랐다. 육지가 탄생되었다. 그리고 이제 식물, 그리고 더 나아가 동물, 인간을 창조하는 데까지 6일이 걸렸다 라고 6일 이렇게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오늘날 과학자들이 연구한 것에 비하면 천지는 가스 상태, 무수시대, 그러니까 물이 없는 시대에서 이제 유수시대가 되고, 즉 물이 형성되고 화산 분출에 의하여 육지가 드러나고, 그 다음에 점차적으로 식물, 동물, 어류, 조류, 포유류, 그리고 인류가 형성되는데 수십억 년이 걸렸다라고 과학은 밝히고 있습니다. 이 6일이냐 수십억 년이냐 이 부분에는 차이가 있지만 수천 년 전에 쓰여졌는 성서에서 첫째 날 흑암이 있는 데서 빛을 창조하는, 물이 없는 시대에서 물을 창조하고 또 육지를 창조하고 식물, 동물, 인류를 창조했다. 과학에서는 무수시대, 유수시대, 육지, 그 다음에 식물, 동물, 인류를 창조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대조를 해보면 상당히 유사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서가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계시라는 것을 틀림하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6일은 무엇이냐? 원리적으로 해석할 때는 하나님께서 창조하는데 하루 만에 한순간에 천지를 창조한 것이 아니라 6일, 즉 6단계, 6단계의 시간이 필요했다는 의미에서 우리 지금 시간으로 계산되는 6일이 아니라 원리에서는 6단계의 성장 과정이 필요했다라고 원리에서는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다고 해서 돌연히 천지를 창조한 것이 아니라 시간성이 필요로 했고 시간적으로 성장기간을 거쳐서 만물을 창조하셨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수리적인 분이다. 수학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수학이라는 것은 1 더하기 1은 2, 2 곱하기 2는 4라는 법칙입니다. 이 법칙은 미국이나 과거나 미래나 변하지 않는 법칙입니다. 그리고 로켓을 만든다, 달나라에 날아갔다 오는 우주왕복선을 만든다 할 때 수학적 계산이 들어갑니다. 그럼 수학은 뭐냐? 과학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수학 추리성을 가지고 계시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과학자이시다. 과학적으로 만물을 창조했다. 이런 의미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성서에 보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다 라고 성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었으니 이는 둘째 날입니다. 그런데 왜 성경에는 첫째 날이라고 했을까요? 그것은 1. 하루가 시작되는 데서는 저녁에서 밤을 지나 아침이라는 성장 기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원리에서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성장 기간이 필요하다. 한번 보십시오. 1에서 출발하지 않습니다. 0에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0.1, 0.2, 0.3 이래서 1이 탄생하는 것입니다. 이런 성장 과정을 가지고 모든 만물은 창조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성장 기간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수로서, 여러 수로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기본적인 성장 기간은 3단계의 성장 기간을 거칩니다. 그것은 어떤 3단계의 성장 기간이냐? 소생기, 장성기, 완성기, 이 3단계의 성장기간을 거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일체를 이루는 완성체가 탄생하는 것입니다. 성서에는 이 삼수의 예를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신, 성령이라고도 하고, 천사는 루시엘, 가브리엘, 미가엘 이렇게 삼천사를 표현하고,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 3층으로 짓고, 또 방주에서 비둘기를 내보내는데 3차에 걸쳐서 비둘기를 내보냅니다. 또 아브라함은 비둘기 양 암소 3단계의 제물을 바칩니다. 예수님은 3대의 시험을 받고 승리함으로써 복음을 전파하는 섭리를 해 나가셨습니다. 따라서 성장하는 데는 한순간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성이 필요한데, 소생기, 장성기, 완성기 이 3단계의 성장 기간을 기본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이 소생기도 3단계로 되어 있고, 장성기도 3단계로 되어 있고, 완성기도 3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9단계가 됩니다. 10단계 때 하나님과 완성하는 입장에 일치하는 자리에 가기 때문에 십수 완성수로도 표현합니다. 그러나 가장 기본적으로 이번 시간에 설명드리는 것은 3단계의 성장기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지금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담과 해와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들에게도 성장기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해와는 선악과를 따먹지 마라 그랬는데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했습니다. 그렇다면 아담 해와가 완성해서 타락했느냐, 아니면 성장기간 미완성한 입장에서 타락했느냐, 이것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아담과 해와가 완성해서 타락했다면 완성체인 하나님의 절대성도 무너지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죄를 지을 수 있고 타락할 수 있고 파멸할 수 있다. 이런 결과가 옵니다. 따라서 아담 해와가 완성해서 타락했다고 보는 것이 아니라 성장기간, 즉 미완성권에서 타락했다고 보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원리적으로는 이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완성 기간을 원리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간접 주관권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성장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과 일체를 이뤄서 완성한 경지를 직접 주관권이라고 표현합니다. 인간은 소생기, 장성기, 완성기를 거쳐서 하나님과 심정일체를 이루어 완성합니다. 소생기, 장성기, 완성기. 그 완성기도 완전히 완성기를 거쳐서 하나님과 일체를 이루어야 됩니다. 이 3단계 과정이 있는데 하나님과 완전히 심정의 일체를 이루는 그 관계를 하나님의 직접 주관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은 단계에 있을 때를 간접 주관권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더 구체적으로 설명할 것이 직접 주관권과 간접 주관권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먼저 직접 주관권이 어떤 것이냐? 직접 주관권이라는 것은 인간의 성장에서 하나님과 인간이 심정일체를 이루어 하나님이 가슴 아파하시고 서러워하는 일을 인간이 하게 되면 하나님의 가슴 아픈 그 심정이 나에게 그대로 전달되어 죄를 지으려야 지을 수 없는 단계가 바로 완성한 입장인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직접 주관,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간에게 직접 계시도 내려주고 말도 하고 알려주는 단계가 직접 주관이다. 간접 주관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직접 계시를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천사를 통해서 계시를 준다든가 그런 차원의 주관이 간접 주관권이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담 해와가 완성은 안 했지만 타락하기 전에 아담과 해와는 하나님과 일문일답을 했습니다. 일문일답을 했고 하나님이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계시도 주셨습니다. 그 계시를 통해서 직접 계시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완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기간을 간접주관권이라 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인간이 완성해서 하나님과 심정을 일체를 이루면 어떻게 되느냐? 그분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어떻습니까? 성경의 기록을 보면 아담 해와가 미완성기 때는 선악과를 따먹지 말 계시를 주었고, 노아 때에는 방주를 지으라는 계시를 주었고, 아브라함 때에는 비둘기 양 암소를 제물 드리라는 계시를 주었고, 모세 때에도 계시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때는 성서의 기록을 보면 하나님 예수님에게 계시 내린 기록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하미하미 이 장을 명쾌해달라 기도했고, 십자가에 박힐 때 성경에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는 기록도 없는데 예수님은 어찌하여 하나님이시여 저를 아버지시여 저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한 성경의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주관권은 어떤 입장이냐면 쉽게 설명을 해서 어떤 대학생이 TV를 만드는 학과에 들어갔는데 교수가 그 TV 만드는 방법을 직접적으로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배웁니다. 그렇게 배워서 나중에 시험을 치고 100점을 맞으면 교수가 더 이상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왜? 다 가르쳐 줬으니까. 그 대학생은 교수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이제 다 알기 때문에, TV 만드는 방법을 다 알기 때문에 TV를 창조해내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직접 주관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를 내려주지 않아도 하나님과 심정일체를 이루어 하나님의 심정을 알고 하나님이 바라시는 삶을 알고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는 단계가 바로 직접 주관권인 것입니다. 그래서 직접 주관권이면 직접 계시를 내려주고, 간접 주관권은 어떤 천사를 통해서 계시를 내려주고 이런 게 아니라 직접 주관권은 계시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성서에 하나님 계시 내린 기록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심정을 일체를 이루었기 때문에 스스로 하나님의 심정을 알아가지고 말씀을 전파하고 사는 그 경지가 바로 직접 주관권 완성 기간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 간접 기간 주관권에서는 무엇이 필요하냐면 인간에게 책임 분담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대학 교수가 TV 만드는 방법을 잘 가르쳐 주어도, 직접적으로 가르쳐 주어도 학생이 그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고 듣지 않는다면 교수가 아무리 가르쳐 줘도 그 학생은 TV를 만드는 방법을 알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그 인간이 TV를 교수가 가르쳐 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 스스로도 책임 분담을 해야 됩니다. 이 책임 분담을 통해서 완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담과 해와에게도 책임 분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해와가 하나님께 순종치 아니하시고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인간이 미완성 기간 때에 타락하고 만 것입니다. 예수님도 메시아요 하나님과 심정 일체를 이룬 분인데 예수님께서도 성장기간이 메시아로 쓰기 위해서 기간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30세부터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그 전의 기간 기록은 뭐냐? 예수님께서 불교 수행하는 지역에 가서 7년간 불교를 수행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7년 동안 불교를 수행하면서 성장기간을 거칩니다. 그래서 부처가 누구나 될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해와 달을 섬기지 마라. 모든 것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창조한 창조물에 불과하다. 하나님을 섬기라는 복음의 말씀을 그 불교에 전파하게 되었고, 또 그 후 이스라엘 땅에 와서 복음을 전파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도 성장 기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책임 분담을 다하여 하나님과 신정일체를 이루어서 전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구세주의 입장에 쓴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인간이 예수님이 아무리 구원받으라 하더라도 그 스스로가 예수님을 믿지 않고 따르지 않고 책임 분담을 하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신정일체를 이루게 되면 하나님과 신정일체를 이루어 예수님 통해 말씀을 듣고 해서 더 이상 어떤 계시나 말씀이 없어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을 이루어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상 모든 만물의 창조 과정과 성장 기간에 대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